아, 뭐야? <laughs> 운명인가봐! 오! 춤춰, 춤춰! 그렇지! 자, 왜 이렇게 들썩들썩! 좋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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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방금 혹시 그 춤 추셨나요? 춤?
네.
다른 것도 있어요? 아니, 이게 뭐야? 오! <laughs> Hi! Hi!
<laughs> 뭐야, 텐션.
<laughs> Hi! Hi! <laughs> 오! 아니, 이런 춤이.
춤 없어요, 춤?
저 춤 이거 처음 봐요. 춤 있긴 한데 제 거는 초라하고 볼품 먹고 초라하고 볼품 먹고 초라하고 볼품 먹었어요.
아, 구경 가는?
아, 오케이. 제 유일한 화려한 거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뭐야, 하려 하신대?
<laughs> 아, 제 유일한 화려한 거예요.
어디 갈까요?
아, 원하시는 대로 가시죠. 어디 가고 싶어요?
아, 저는 아무 때나 상관없는데.
아, 상관없어요.
저도 치킨 먹고 싶긴 해, 막판이어가지고.
아, 막판이세요? 치킨! 아, 그러면 치킨을 위한 루트를 한번 싹 짤파가 치킨을 먹으려나?
아, 그런가? 잘 모르겠긴 해요.
<laughs> 그러면은
저 배그를 잘 안 해봐서.
아, 그래요? 그냥 여기서 그냥 싹 한번 가볼까요? 여기서 조금 조금씩. 원래는 롤 하세요, 혹시?
저 서든하는 사람이에요.
아, 서든? 에잉, 그럼 잘하시겠네. 배그나 뭐. 같은 FPS 아닙니까?
어렵던데? 저희 안 내려요?
어?
사장님?
내가 따라가기 눌렀는데? <laughs> <laughs> 나는 내리는 건 맡겼는데.
아, 뭐야, 씨.
아, 그럼 여기 가시죠.
<laughs> 뭐야.
저기. <laughs> 아, 제가 정하고 딱 맡겨드렸죠. 아이, 참.
아, 나 내가 따라가게 한 줄 알았는데.
<laughs> 제가 눌렀어요. 아, 한 발 늦었습니다. 되게 귀여운 낙하산을 하셨네.
아, 전 좀 귀염뽀짝한 남자여가지고. 큐티보이라 들어보셨어요?
<laughs> 아, 큐티 보이세요? 큐티 보이.
아, 큐티보이.
자칭인 거죠? 자칭 큐티 보이.
나 자칭 큐티보이긴 해요.
아하. 그 남들은 뭐라 하던가요? <laughs> 아차, 아차차.
말을 아낄게요. 아, 진짜.
아, 네. <laughs> 아, 그래요?
아, 텐션이 말이 안 된다.
말 안 돼요? 아니, 이런 텐션 없어요?
아, 재밌는데요?
<laughs> 엥?
처음 봐요.
처음 봐요? 저는 간혹 좀 높은 사람들 만나긴 했는데.
네, 텐션 좋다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BJ 같은데?
에이, 그런 과찬을.
제 동기 있어요.
아, 감사해요. 제 동기 내 거다.
네. 혹시 뮤턴트 본 적 있어요?
이게 뮤턴트를 내가, 좀 생각을 해볼게요. 뮤턴트를 <laughs> 좀 생각 좀 해볼게요. 뮤턴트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뮤턴트 왜요? 뮤턴트 왜요?
뮤턴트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여기는 없네요, 일단. 아, 이 눈앞에 딱 나타나줬어야 되는데 생각하는 동안 안 나타나네. 아유, 치킨 먹고 싶다.
저 아직까지 배그하면서 한 번밖에 안 먹어봤어요.
아유, 이거 먹어야겠네. 이거 이번 판에 먹어야겠다, 그죠?
저 인정.
아씨, 다 죽었다. 저 총 테스트 한 번만 할게요. 아, 좋아. <laughs> 아, 좋아. 아, 지금 미쳤어요. 아, 좋아. 오케이.
어, 저 좋아요.
아, 좋아? 오케이. 다 좋아. 우리 좋아. 오케이.
어, 뮤턴트만 뜨면 딱, 딱인데.
아, 뮤턴트? 어떻게. 이거 만들을까요? 만들러 가야 되나?
만들러 가죠?
예, 이거 만들 수 있는 거 아시죠?
진짜요?
네. 알고 대답한 거 아니었어요?
<laughs> 저 그런 거 모르는데요?
아, 진짜요? 몰라요?
네.
왜인지 알아요? 없으니까. <laughs> 아, 미안해! <laughs> 아, 싸늘했어, 나 지금. 나 순간 싸늘해서 뒤 돌아봤어. 느낌 왔지? 와, 씨, 맞을 뻔했네, 이거. <laughs> 진짜 겨냥했어. 내 머리. 그거 조심해.
아, 안 겨냥했어, 안 겨냥했어.
그거 언제 주웠어, 또. <laughs> 후라이팬이 몇 개야? 아니, 뭐 장사하세요? <laughs> 후라이팬 몇 개야, 이거? 아니, 운전하세요? 운전? 운전 좀 해요?
저 면허가 없어요.
아니, 무면허죠? 그럼 제가 태워드릴게요. 이리 오세요. 자, 우리 자기장 안으로 들어갈게요.
어,
와! 멀다! 너무 먼데? 예. <laughs> 왜요? 멀다, 멀다. <laughs> 왜요? 왜요? 뭐야. 왜 웃음으로 대답하지?
아니, 네.
<laughs> 네네네네. 네.
아, 개웃기네. 아, 자, 확실히 배그는 힐링 게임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쵸, 그쵸, 맞죠. 힐링된죠. 아, 재밌어, 배그.
네, 힐링 게임.
어, 배그 재밌어.
총 스킨은 진짜 지리는데 차 스킨은 왜 없어요?
네. 차 스킨! 아, 차는요, 궁금하죠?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차는요,
네.
잠깐만요. 차는요, 잠깐만요.
람보르기니 다시 람보르기니.
<laughs> 람보르기니가 어딨어요?
저 있어요, 있어요. 데려보실?
아, 있다고요?
네,
진짜? 뭐야? 이거 람보르기니예요?
람보르기니.
맞아? 나 잘 몰라. <laughs>
맞죠, 맞죠. 이게 람보르기니죠.
맞아, 이거? 엥? 엥?
네,
이거 맞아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요? 엥? 이건가? 아무튼 차는요. <laughs> 그래요. 그렇게 됐어요. 어차피 험하게 다룰 거 굳이 뭐 그럴 필요 있나라는.
개웃기.
네.
인정, 인정.
자, 근데 지금은 우리 하크님을 태우고 있어서 제가 이제 또 신중히 이렇게 차를 뒹구르지 않고 가고 있는 거거든요.
베스트 드라이버인데, 베스트 드라이버.
아, 미쳤죠. 완전 스무스하죠. 잠 들겠죠, 지금.
네. 네, 아주 잠들기 1분 직전.
꿀잠이죠. 아, 근데 잠들면 안 되니까 한번 뒹굴어봐? 한번 엎어봐?
<laughs>
한번 때려봐, 막 그래봐? 아이, 막 그래. <laughs> 아따, 바로 그럴 생각 없었는데 이게 바로 돼버리네. 저 되게 잘하죠.
잘하시는데?
예.
네, 몇 살이세요?
아따, 감사합니다. 아, 몇 살 같아요?
어, 바이브로 봤을 땐,
완마, 이거 어케 가나, 이거! 아, 이거 갈 수 있어요? 아! <laughs> 아이, 잘못 왔다. 내려요, 내려. 아, 잘못 왔어요. <laughs> 아, 다리 잘못 골랐어. 아이, 진짜 복불복이었는데. <laughs> 아유, 머스? 이어서 말씀하세요.
한 바이브로 봤을 때 한 29? 같은 이제 18.
어. 아! <laughs> 어떻게 알았어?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18, 18, 18, 18.
야, 와마 센스 미쳤네. 어떻게 알았어요?
아, 딱 보면 알죠. 감정 나오잖아요.
아, 아니, 무빙은 왜 이렇게 잘해? 무빙 왜 이렇게 잘해요?
맞아요?
예.
FPS 고인물이어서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 맞네. 납득이 가요. <laughs> 납득이 가는 무빙이었어. 아, 보안이 1번님은 어제 태어났나?
아, <laughs>
<laughs> 뭐야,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아, 왜 그래요? <laughs> 아, 왜 그래요?
보이죠, 이거? 후라이팬에 칼날 있는 거.
아, 왜 그래요? 아, 칭찬이잖아, 칭찬. 아, 칭찬이잖아. <laughs> 네, MBTI 어떻게 됐어요?
저 ISTJ요.
요, ISTJ예요. 저는 뭘까요?
네. 한 222?
E가 4개 들어가나요? <laughs> 예?
네, 아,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E, E.
<laughs>
아, 그런 MBTI도 있었구나. E, E. 만약에 있다면 또 맞는 것 같아요.
텐션이 지리시는데?
<laughs> 오, 그거 조심해요. 오, 그 나뭇잎 먹을라. <laughs> 조심해요. 그 입에 들어가. 요거 후라이팬 들고 있는 김에 이거나 깨지. 아, 정말. 내가 깨야지.
뭐예요?
예, 제가 깨먹었어요. 아, 맛있다. 누가 쏘는데?
뒤 사람, 뒤 사람.
새끼 맛 뭐냐? 살짝 그쪽인데? 핑 찍으신데? 그죠?
네, 그쪽인 것 같은데?
누구냐, 엄마, 새끼 마. 아, 이거 배열 안 보이는데?
어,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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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발견, 오딩.
돌산, 돌산. 돌디, 돌디.
아, 돌돌돌디. 아씨, 스크스 버려. 그냥, 아유, 버리고 갈까요? 쟤네들?
그럴까요?
예, 살려주죠?
오늘 잘 만났다.
아, 잘 만났다잉. 아씨. 아, 미안하다잉. <laughs> 야, 미안하다잉. 아, 살려달라. 살려달라. 어디서 쏜 거야? 여기 차 있나?
저희 왜 다시 왔던 길로 가죠?
<laughs> 쟤네들 피해서. <laughs> 오케이.
앞에, 앞에 사람. 와, 나 진짜 미치겠다. 오늘 왜 이렇게 아파, 사람들.
아씨, 연막 던졌네? 미친 거 아니야? 아씨, 연막 던졌네? 아, 나 왜 이렇게, 이게 안 바꿔지지? 아, 뭐야? <laughs> 아니, 뭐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뭐예요? 아니, 애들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laughs> 아, 죽었을걸요?
아, 안 죽었어. 근데 나는 왜 팀이 죽지? 잠깐만, 수고하셨어요?
아,
아니, 이게 맞아? 이거 맞아?
한 판 더 하실래요?
아, 그럴까? 한 판 더 할까요?
<laughs> 아니, BJ 맞죠, 근데?
아유, 모시모시. 저요?
네, 맞는데? 맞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오, 맞아요!
맞죠?
<laughs> 야, 맞아요! 목소리 도마뱀 춤인데, 이거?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맞아요?
나 지금 제 말 안 믿는 거예요? 그럼 왜 물어봤어?
어디서 방송하세요?
<laughs> 왜 물어봤...
스트리머?
아, 맞습니다. 치지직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스 팬가입했는데.
치지직은 없으세요?
저 치지직은 안 해요. 서더라는 치지직이 없어요.
아, 일단은 갑시다. 짧네, 여기. 근데 아까 수류탄 하나 깜짝 놀랐습니다. 죄송해요.
잊지 않을 거예요.
자른다고요?
잊지 않을 거예요, 잊지.
아, 잊지 않을 거라고요? <laughs> 좋네요.
기억하고 있을게요.
아유, 좋네요. 잊지 않으신다니. 이보다 좋을 수가. 기억해준다는 거 아닌가요?
저 앞에 있을 때. 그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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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시면 안 돼요.
<laughs> 잊지 않을 거예요. 기억할게.
아, 개웃겼네.
아, 쉣! <laughs> 씨, 깜짝아, 씨, 어디서 왔어? <laughs> 야, 어딨어? 아이, 어이씨, 옆에서 왔네, 이거. 아이, 우리 한 판 더 하기로 했었죠?
네.
네, 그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1번님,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엥?
또 만났네.
아, 그러게요. 뭐야, 또 만났네. 분명인가봐! 오! 춤춰, 춤춰! 그렇지! 자, 이렇게 들썩들썩! 좋다! 아유, 왜요, 왜요? 왜 춤을 추다 말아. 그리고 이거 지금 타고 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올려봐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하늘을 봐봐요.
네, 보고 있어요.
90도, 90도, 아, 180도? 90도. 봤어요?
네.
개구리 같았죠?
예?
<laughs> 개구리 같지 않아요? 저 생김새?
<laughs> 나는 하산보라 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저거 생김새, 헬기 생김새. 개구리. 일단 farming, smooth farming. 아, 같이 왔네?
어, 근데 진짜 저게 안 보인다.
<laughs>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얼른 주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이제 자려고요.
아, 그니까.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치킨 먹자? 응. <laughs> 뻔뻔.
네,
오케이. 아, 수고하셨어요, 아크님.
고생하셨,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